안녕하세요. 사과 이야기 사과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네, 여태까지 이제 쭉 달려왔었죠. 베이블레이드 버스트에 나오는 강산의 발키리들 모아볼 쭉 달려왔는데 오늘로써가 그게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X 버전 발키리 더 이상 나오지 않는 이상, 요게 X 버전 발키리 마지막인 이상 이제 더 이상 발키리를 이어가는 영상은 없을 것 같네요. 일단은 아마 뭐 레어 발키리가 있으면 뭐 갖고 올 수도 있겠죠. 일단은 이제 이렇게 발키리들을 다 갖고 왔고요. 일단 처음 말하자면 이 친구와 이 런처 같은 경우에 중고로 구매를 해왔기 때문에 상태가 좀 별로 그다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나온 순서부터 일단 날 차려두겠습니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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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왔죠, 순서가. 순서대로 그러면 일단 보기 전에 런처부터 볼게요. 이 런처 같은 경우에는 그 LL 런처였나? RL 런처였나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요 뭐였냐? 요 할 때 요 손잡이를 할게요. 이거 이름이 기억 안 나네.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파란 색깔 버전으로 중고로 판매하길래 사왔습니다. 그 다음에 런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쪽에 파란색 돼 있어야 되는데 그 판매자분이 그거가 고장나 있으시다고 검은 색깔에서 이제 파란 색깔 버전인데 고장나셨다 하셔가지고 이제 파란 색깔 버전으로, 검은 색깔 버전으로 이제 꽂아서 주셨습니다. 작동은 그래도 잘 됩니다. 작동은. 그래, 이 런처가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 슈퍼킹 시리즈 런처거든요, 이게. 근데 이게 파워도 나름 세고, 파워가 센데 파워만 센 것도 아니고 이게 이렇게 분해해서 좌회전 런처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L 쪽이 앞으로 가면 좌회전이고, 이거를 아까랑 같이 이걸 또 분리해서 R 쪽에 두시고 요거를 이쪽에 해주시면 이러면 이제 발키리용 R 런처가 됩니다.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게 좋은 점 같아요. 근데 이 런처가 쉽게 고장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나 런처는 여기까지 보기로 하고 이제 런처 치워줄게요. 이제는 봐야겠죠, 발키리들은. 우선 슈퍼킹 발키리입니다. 이름은 뭐였더라? 일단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슈퍼킹 시리즈 발키리고요. 이때부터 이 슈퍼킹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베이가 으쌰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은 어디 보자. 어떤 걸 보자. 이걸로 볼게요. 예를 들어 보자면 이제 이 친구를 제가 최근에 또 중고로 구매해온 베이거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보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분리해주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분리랑 이렇게 기본적으로 두 개가 나오지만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분리가 가능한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슈퍼킹 시즌 이렇게 분리가 되도록 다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. 일단 그렇고요. 이 친구는 다시 또 넣어주고, 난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파츠가 들어있습니다. 근데 요거만 들어있는 건 아니고 요것도 분리가 돼요. 요것도 또 이렇게 요거를 빼서 나와 나와 됐어. 됐어. 이 친구도 이렇게 요때부터 아마 요때부터는 아니다. 요 전에 그 뭐였냐, 진검 그때부터 요 다이너마이트 시리즈처럼 이렇게 분리가 됐죠. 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총 5개의 파츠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. 발키리와 이상한 코어, 그 다음 발키리 요 3개의 칼날 그거하고 요 이상한 거, 요 두꺼운 요 친구, 그 다음에 요 드라이버 맞지? 일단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구성이 5개가 맞네요. 일단은 다시 조합을 해보면은 이거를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요. 이렇게 해서 맞나? <laughs> 맞나 이게? 오, 됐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다시 또 조합이 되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아쉬운 점이 뭐냐면 잠깐 빌려와서 요런 거는 여기 맞지 않아요. 슈퍼킹 거 요런 이제 기종만 이게 맞아갖고 이게 참 아쉬운 부분인 것 같네요. 그럼 이걸 다시 조합을 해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꾹 눌러주면 되네요. 꾹 이렇게 눌러주면 조합이 되고요. 이런 방향 꺼지는 건 아니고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됩니다. 요거랑 요러고 이렇게 두 가지로 꽂히는 느낌이 있습니다. 꽂아주고 요거를 이제 해주면 그게 발키리, 슈퍼킹 발키리가 완성이 됩니다. 다음은 다이너마이트, 초창기 다이너마이트죠. 요 슈퍼킹 다음에 이제 탁 넘어 슈퍼킹까지는 요거 슈퍼킹에서 다이너마이트 초반까지는 요 베이였는데 요 베이 다음에 이제 또 발키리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켰죠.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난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. 그래서 다이너마이트 발키리입니다. 이 팀 같은 경우에 이게 드라이버하고 디스크 맞지? 하여튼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 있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 다이너마이트랑 가는 똑같은 시스템입니다. 그냥 이렇게 열어주고 빼서 손톱 아파. 이렇게 분리해주면 이렇게 분리가 되는 시스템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렇게 뒤쪽에 스티커가 다라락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은근 예뻐요. 이거는 이렇게 꽂아주면 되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여기가 고무 파츠가 돼 있어서 이게 막 점점 막 줄어들면서 막 각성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쪽 친구도 그렇고 여기 고무 파츠에서 이게 이렇게 밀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요게 보시면 이쪽에가 이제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갖고 요거를 조합을 해서 보시면 스프링이어서 스프링이어갖고 이제 어떤 점이 되냐, 원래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안 됐죠. 탄력성 같은 게 없어서 스프링이 당연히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바운드 됐던 마지막 바운드가 이제 초대 가졌어요. 카드 이후에는 이제 바운드 기능이 없어졌는데 이 친구가 다시 바운드 기능을 끼웠습니다. 어떻게 되냐? 이거를 여기까지 그냥 한 번에 쭉 들어가지만 다시 돌아오는 요게 바운드 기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 친구가 그런 건 아니고 요게 그 기능이 있어서 뭘 꽂아도 다 바운드 기능이 되게 돼 있더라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네, 뭐 기능이 없냐? 아닙니다. 이 친구도 기능이 있어요. 뭔 기능이 있냐? 런처를 갖고 와볼게요. 이 친구 같은 이베이 같은 경우는 진짜 뭔가 간 느낌이 은근히 있어요. 근데 많이 약해요. 제가 많이 약해요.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많이 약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거는 이렇게 런처 이렇게 걸쳐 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넣어줘서. 오, 아, 안 나왔다. 이거 좀 세게 돌려서 이렇게 좀만 이거 돌리고 올게요. 좀 세게 돌려야지 나오겠다. 오, 슛! 오, 박스가.
그래서 좋아가지고 됐다. 여기 다시 갖고 와주시면은 <clears throat> 보셨죠? 여기 밑에가 스프링 튀어나와갖고 탁 하는 느낌이 듭니다. 아마 이게 슈퍼킹하고, 아, 슈퍼킹 아니지. 진검의 베이하고 그 다음에 갓베이가 좀 섞여있는 느낌일 거예요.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. 이것도 이제 이렇게 다시 또 들어가집니다. 이렇게 뼈 튀어나와 있고 뭐 이런 베이예요. 다음은 다이너마이트 시리즈의 이제 토일레트처럼 두 개가 나왔죠. 요 친구의 진화 버전이 이 친구다. 이 친구가 박살났어요. 어떤 착한 나쁜 놈 때문에 빨간 머리 그 친구 때문에 박살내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든 베이가 이 친구죠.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모든 발키리 특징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여태까지 이것도 발키리 영상은 이걸 위한 빌드업이라 볼 수 있을 정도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대신 여기에 어떤 발키리들이 이제 어떤 부분에 발키리 들어갔다, 에휴, 말이 꼬였다. 오랜만에 차이 아닌가. 어떤 부분에 어떤 발키리가 들어가는지는 이제 아마 쇼츠로 나오거나, 제가 쇼츠로 또 촬영을 하거나, 아니면 또 촬영을 영상을 만들거나, 아니면은 아마 다른 영상을 보면 될 거예요. 다른 채널의 영상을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서 보면은 모양 이렇게, 야, 뭔가 옛날 발키리 느낌이 딱 생각나는 그런 발키리입니다. 제가 알기로 요 디스크도 아마 제가 알기로 요 아마 뭐 발키리 끝? 뭐 그런 뜻을 품고 있었나? 하는 걸 알고 있어요. 자, 구성은 이렇게 또 세 개를 돼 있고요. 요 지금 어느 것도 그냥 쭉 나오죠. 요 드라이버는. 그 다음에 분리해주면 이 친구도 이제 다이너마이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분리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뭐 이 친구도 안 보여드렸지만 이 친구도 이게 기능인데 다이너마이트 모두 다 똑같이 그 low mode, high mode가 있어갖고 이런 식으로 또 됩니다. 저는 이거는 별로예요. 이거는 안 멋있어. 역시 멋있는 거는 기본적인 바이키. <laughs> 요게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한두 개 찾아볼게요. 어떤 발키리가 들어가는지 한두 개만 찾아보면은 요 갓발키리에 요 갓칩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진검베이에 요 구멍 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최초의 발키리의 얼굴 형태 들어가 있고요. 그 외에도 있을 텐데 뭐가 있지? 슈퍼킹 쪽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모르겠다. 나중 가면 알 수 있겠죠? 지금은 귀찮네. 일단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. 일단은 모든 발키리 능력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작중 내에서 이제 ultimate 갑 리버 아닌데 하여튼 기술을 쓸 몸 부위 기술 쓸 때 막 착 하면서 발키리 이제 역대 강산들이 촤락 나오는데 강산이 마지막 7기 기준으로 고1이더라고요. 고1 저 형이에요. 강산이 저보다. 야, 진짜 많이 바뀌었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근데 이제 종영하고 난 이후에도 따지고 보면은 강산이 거의 성인이 넘었다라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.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X 발키리 넘어갈게요. 요것들은 치워주겠습니다. 요 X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강산의 최초의 파트너를 기준으로 삼았고요. 이런 식으로 구성은 요 발키리 본체, 그 다음에 렌친, 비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성능은 안 좋아요. 일단은 성능은 확실히 안 좋습니다. 확실히 안 좋아요. 쓸데가 없어요, 성능이. 그냥 그렇고요. 모습은 그냥 옆 라인에 메탈 추가되고 여기 도색으로 바뀌는 그냥 그런 발키리입니다. 똑같아요. 그냥 기존의 발키리랑 생긴 게. 이쪽에 메탈 생긴 거 말고는 그냥 똑같아가지고 딱히 보여드릴 게 없네요. 그냥 발키리 최고다. 하여튼 뭐 오늘 영상 이렇게 발키리 곁에 발키리 찾아보기 뭐 마지막 영상이었고요. 이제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말이 어렵냐 왜 이렇게. 일단은 그럼 차오.